자, 형님들 안녕하세요. 카라입니다. 자, 드디어 팔십구 레벨에 오십 퍼센트를 이제 달성이 됐습니다. 자, 지금 일단은 경험치가 하나 죽어가지고 밀려있는 상태고요. 어, 이거를 이제 복구를 받아가지고 어, 오십 퍼센트를 찍으면은 나와 있는 보상들, 뭐 영웅 변신 카드, 영웅 인형 카드, 그 다음에 전설의 증표, 그 다음에 이그드라실의 열매, 선각자의 지침서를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렇게 해가지고 팔십구 레벨 오십 퍼센트 달성 보상이라고 일단 나와 있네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영변, 영인, 뭐 전설의 증표, 그 다음에 이그드라실의 열매, 선각자의 지침서 이 부를 어, 획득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한 번씩 다 오픈을 해가지고 어, 어떤 어떤 것들이 또 올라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보상은 이제 우편함으로 가면은 어, 이렇게 나와 있죠. 팔십구 레벨 오십 퍼센트 보상이다 라고 일단 이렇게 다섯 개의 보상품이 들어오게 됩니다. 자, 모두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딱 받았고요. 자, 그래서 일단은 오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영변부터. 자, 영변에서는 일단은 케레니스가 나왔고요. 자, 바로 먹어주고 인형입니다. 자, 인형 같은 경우에는 아이리스가 나왔네요. 아이리스를 일단은 획득을 하게 됐고, 어, 그 다음에 이그드라실의 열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그드라실의 열매를 먹으면은 일단은 엘릭서를 하나 보너스로, 어, 더 지금 찍게 되는 상황입니다. 어, 그래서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덱스가 팔십팔 나와 있는데, 어, 덱스가 또, 어, 찍을 수가 있게 되네요. 자, 덱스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덱스로 하나 또 찍었고, 어, 그 다음에 마지막에, 어, 선각자의 지침서 이 부. 자, 이거를 또 한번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각자의 깨달음을 얻어 일부 스킬의 적중률이 높아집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어, 이거를 이제 먹게 되면은, 어, 일부 스킬들이, 어, 적중률이 훨씬 더 올라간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보상으로는 이제 전설의 증표, 어, 이거를 이제 박을 수가 있게 되는데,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떤 것들을 하냐, 어, 우선은 저도 잘 몰라가지고 이것저것 수소문을 좀 한번 해봤었는데, 어, 첫 번째로는 일단은 데미지 감소 무시는 일단 완성이 돼 있었고, 어, 리덕션에다가 찍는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어, 지금 두 개가 모여있긴 하지만 아직 찍지는 않도록 하겠습니다. 네, 언제 달성을 할지 모르겠는데, 어, 일단은 두 개를 또 획득을 하는 모습입니다. 어, 그래서 일단은 뭐 제 경험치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보통, 어, 오늘 같은 경우에도 아인을 조금 먹었어요. 그래가지고 영 점 사팔 정도 하고, 어, 어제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영 점 삼, 그 다음에 그저께 날은 영 점 삼오 퍼센트, 어, 일단 이 정도로 보통 경험치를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가 산술적으로 한번 이제 계산을 한번 해봤었는데, 어, 하루에 영 점 삼 퍼센트씩만 이제 올린다고 하더라도, 어, 지금 대략 팔십구에 오십 퍼센트인데, 어, 한 연말 십이월 이십일일 경에는 구십 레벨을 달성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구십 레벨까지 어, 이제 오십 퍼센트가 남았는데, 아, 언제 과연 올해 안에는 달성을 할 수 있을 것인지, 어, 그것도 조금 궁금하기도 하고요. 어, 그래서 지금 또 원거리를, 어, 하면서 이제 경험치 획득량이라든지 이런 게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그 이제 근거리 사신 캐릭 할 때도, 어, 많이 해야 한 영 점 이, 어, 진짜 드다먹고 에스카로스에서 미친듯이 사냥을 해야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올렸었는데, 확실히, 어, 사냥만 하는 중립 입장에서는 원거리가 진짜 개꿀이다, 어, 라는 거를 이제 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어, 최근에 제가 또 스펙업이 그래도 어느 정도 이렇게 계속 하고는 있습니다. 뭐 컬렉션에서도 뭐 원거리 컬렉션이라든지 뭐 원거리 명중, 어, 위주로 좀 많이 하고 있는 상태고요. 어, 그래서 지금 컬렉션 같은 경우에는 어, 피통이 일단 삼천칠백팔십오, 그 다음에 원거리 명중은 이십사까지 일단은 끌어올렸습니다. 어, 원거리 데미지 같은 경우에도 제가, 어, 총사로 클래스 체인지 하기 전에가 십 플러스 십오 정도 됐었는데, 어, 일단 한 세 개 정도 더 올린 상태고요. 그래서 일단 현황 같은 경우에는 오십육 퍼센트입니다. 네, 최근에는 이제 뭐 근거리 데미지라든지 근거리 명중 컬렉션에서는 아예 손을 안 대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그리고 일단 뭐 장비 같은 경우에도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장비는 딱히 아직 뭐 바뀐 건 없습니다. 뭐 그라셋의 오시총, 머미, 그 다음에 신민각, 오 가디언의 장갑, 사 에르잡의 가더, 어, 칠은날, 칠견갑, 칠티, 어, 현재 요렇게 착용하고 있고요. 액세서리 같은 경우는 축칠, 검기, 불기, 어, 드벨의 아이 목걸이, 그 다음에 민첩 반지 두 개, 어, 추고용반 쌍에다가 민첩 팔찌 현재 요렇게 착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룬, 이룬, 어, 칠회복, 충육수호, 그 다음에 오 지롱의 수정을 현재 갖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여기서 최근에 제가 전설 변신이 또 어제도 새롭게 또 하나가 추가가 됐죠. 어, 그저께 이제 티제이 쿠폰 돌렸을 때 레니가 뽑아준 이 칠흑의 데스나이트가 하나 추가가 되었고, 경비창 대장을 이제 재뽑기로 돌려가지고 로엔그린을 또 하나 이렇게 획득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일단 뭐 전설 변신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여덟 개를 보유 중이긴 한데, 어, 원거리 전설 변신이 없어요. 보시다시피 뭐 일단 근거리 하기에 딱 좋은, 어, 그런 변신들이 주로 있죠. 뭐 로엔그린, 뭐 칠흑데스, 뭐 다크아딘, 팬텀, 아툰, 나슬, 말슬까지, 어, 여덟 개의 전설 변신을 보유하고 있는데, 어, 개인적으로 이 로엔그린 어제 뽑은 거에서 스모커가 안 나온 게 조금 제일 아쉽긴 합니다. 어, 그래서 일단은 여덟 개 들고 있고, 뭐 영웅 변신 같은 경우에 현재 마흔아홉 개를 들고 있습니다. 어, 하지만 뭐 요것도 뭐 아시다시피, 어, 제 캐릭은 이제 근거리 캐릭이어가지고 뭐 원거리 각성의 이제 뭐랄까 기본적인 뭐 질리언, 뭐 활레드, 이실로대총, 어, 이런 것도 아직 좀 각성이 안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것도 천천히 좀 할 예정이고요. 어, 그 다음에 뭐 희귀 변신 같은 경우에는, 어, 어제 새롭게 또 하나가 추가가 돼가지고, 어, 지금 비어있는 거는 낚시소년펄이랑 라반, 네, 요거 두 개만 빼고 풀인 상태입니다.
어, 인형 같은 경우에도 뭐 최근에 어, 지난달에 이제 데몬을 하나 뽑아가지고 오킹에다가 데몬, 어, 현재 두 개를 갖고 있고요. 어, 인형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영웅 인형 스물네 개를 현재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문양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spec up을 한 게 있죠. 에바 문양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열두 번에 일곱 시하고 한 칸, 어, 그 다음에 파아그려 문양, 어, 요게 이제 얼마 전에 이제 작업을 한 건데 지금 횟수를 보시면은 열여섯 번입니다. 열여섯 번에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가 지금 남아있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한 번이라도 두 칸만 가면은 풀 문양이 일단은 되는 상황인데 뭐 될지 안 될지는 어, 문양 포인트가 생기는 대로 한 번씩 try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파아그려 문양 이렇게 나와 있고, 어, 마프르 문양 같은 경우에는 열네 번에 여덟 시, 그 다음에 사이아 문양 같은 경우에는 열 번에 여섯 시하고 한 칸, 그 다음에 그랑카이는 열한 번에 일곱 시, 음, 아이나사드 같은 경우에도 열한 번에 일곱 시를 현재, 어, 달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요즘에 또 가장 많이 신경 쓰는 것 중에 하나가 요즘에는 연금을 많이 안 합니다. 하지만 이제 연금을 안 하는 대신, 어, 봉축을 모아가지고 그 돈으로, 어, 수호성 작업을 그래도 나름 열심히 하고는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뭐 조우 같은 경우에는 뭐 페니까지 일단은 좀 뚫려져 있는 상태고, 어, 아툰 같은 경우에는 현재 열세 개 정도가 작업이 되어 있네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어, 질리언 같은 경우에는 제 스턴 내성까지는 일단은 다 뚫어놨습니다. 그래서 질리언은 현재 아홉 칸, 어, 요 정도가 작업이 되어 있고요. 어, 크리스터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여기, 어, 명중이랑 여기까지 작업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어, 여기도 밑에도 뚫어야 되는데 사실 <laughs> 언제 할지, 어, 열심히 하고는 있지만 엄두는 안 납니다. 자, 크리스터였고요. 그 다음에 이실로테, 어, 최근에 가장 요거를 작업을 많이 했는데, 어, 화살 모양, 화살 모양에다가 옆으로 두 칸, 그 다음에, 어, 덱스까지 하나 찍어준 상태입니다. 네, 요렇게 지금 작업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제 전반적인 스펙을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지금 일단은 원거리 데미지가 백팔십이, 그 다음에 원거리 명중이 이백칠십구, 어, 일단 요 정도 나오는 상태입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reduction 같은 경우에는 오십칠, 피브이피 리덕이 사십, 합이 구십칠이 나오네요. 네, 피브이피 관에서는 합이 구십칠 정도가 나오는 상태고, 어, 그 다음에 적중이랑 내성, 어, 제가 이제 사신할 때는 내성 세트랑 이제 적중 세트를 가지고 다녔었는데 총사로 클래스 체인지를 하면서 거의 다 장비를 그냥 사냥용으로 다 바꿨습니다. 어, 그래가지고 원뎀이랑 원명은 조금 더 잘 나오는 대신 내성이랑 적중이 좀 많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보시다시피 적중은 이십오 퍼센트, 어, 내성은 칠십 퍼센트, 일단은 요 정도가, 어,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요렇게 팔십구, 오십 퍼센트를 찍은 기념으로 영상을 한 번씩 또 촬영을 해봤는데, 아마 다음 신캐가 또 뭐 근거리가 나올지 원거리가 나올지, 어, 어떤 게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뭐 일단 신캐가 근거리건 법사건 신캐는 넘어갈 예정이고요. 어, 그게 아니라면은 뭐 총사 또는 이제 요정 클래스 체인지가 나온다면은, 어, 당분간은 아마 원거리에서 조금 플레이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요렇게 이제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우리 형님들 오늘 하루도 득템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